은혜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영적 비타민 소요리문답 그 사십이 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입니다. 오늘도 기뻐하고 감사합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십계명의 대강령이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대강령, 어, 말 자체가 아주 어려운데요. 흔히 대강, 대강 이렇다, 뭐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고 있는 우리 한주교회는 대강령, 우리의 대강은 뭘까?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무엇일까? 우리의 목적과 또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말한다면 바로 예수밥상, 성만찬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직접 참여해서 맛보고 만지고 느끼고 경험하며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저희 교회의 대강입니다. 자, 여러분, 그것처럼 십계명의 대강령은 무엇일까요? 우리 그에 대한 답은 이렇습니다. 십계명의 대강령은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과 같이 하라 하신 것이다. 여러분, 어, 상당히 어려운데요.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사랑하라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우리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의 관계라 그랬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이 관계의 핵심이 뭐냐? 결국 사랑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사람과의 사랑의 관계. 이렇게 사랑이라는 것이 이 십계명의 강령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그것에 대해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라. 여기서 마음이라는 것은 카르디아라 그래서 심장 마음을 나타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중심을 물질에 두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 저 물질 좀 주세요 라고 요청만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내 마음을 하나님께 둡시다. 또한 두 번째로는 성품을 다하라 그랬습니다.
이 성품은 네페쉬라 그래서 영혼, 호흡, 생명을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지정의, 우리의 지식이 하나님을 추구하고 우리의 감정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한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을 향하는 그런 사랑을 보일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뜻을 다하래요. 여러분, 우리의 계획, 디아노이아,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지각이 하나님을 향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힘을 다하래요. 여러분, 힘이라는 것은 메오드라 그래서 육체적, 정신적 활동력, 모든 능력, 나의 모든 능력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아울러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을까? 저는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다 보면 깨닫는 사실이 있습니다. 내가 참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여러분, 저도 우리 자녀들을 키우다 보니까요. 아, 내가 부모님께 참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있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사랑할수록 우리는 내가 받고 있는 사랑을 더 알게 될 것이요, 그로 인해 더 큰 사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 하셨냐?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나를 사랑하십니까? 어, 참 우리가 안타까운 것이, 그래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은 사랑하는데 의외로 나를 잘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잘못은 용서해주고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나의 잘못에 대해서 어쩌면 우리는 제일 용서를 안 해주고 용납을 안 해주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예수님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완벽해서 사랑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원수되었지만 그러나 그런 나를 사랑하셨듯, 여러분, 나 실수 많이 하고 그로 인해서 우리 잘못된 길도 선택했지만 이런 나를 사랑할 수 있어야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 그를 더욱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십계명의 대강령, 한 단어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 그 사랑, 우리가 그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해야 하는 자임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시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